오빠가 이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우리 서버 최초로 그 뭐지? 그거 지금 한단 말이야. 방타 뭐 이벤트인가 뭔가 하는데 방파원이 모집이 안 되는 거야. 지금 모집해갖고 오빠 현질 좀 했는데 <laughs>
나보고 현질?
조금만 해, 조금만 <laughs> 해갖고 이거 해야 되는데 방파원이 안 모여.
네.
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갖고 오늘 해갖고 이틀 동안 하여튼 돈 써갖고 뭐 하는 그런 게임이야.
몇 명 모아야 되는데.
근데 이게 뭐 그렇게 나쁜 뭐 이렇게 제왕의 첩이라고 <laughs> 있는데 이게 이상한 게 아니야.
그치?
이상한 게 아니야.
나 이상하다 안 했는데?
아, 이상한 게 아니야. 17서버거든 우리가.